감성돔 낚시 처음 내렸을 때 수심을 꼭 한번 찍어 보십시오. 보통 사람들, 이제 선장들 이야기만 듣고 이렇게 몇 메다다 몇 메다다 이야기하고 그냥 낚시를 하는데요. 지형 이렇게 지형 지물을 파악하는 것도 이제 좀 재미입니다. 낚시의 재미. 그리고 다양하게 이제 낚시를 즐길 수가 있고요. 뭐 요쪽 공략, 저쪽 공략, 이렇게 범위가 다 틀리잖아요. 저는 여기 가장 기초적인 게 수심 체크. 수심 체크 후, 그 다음에 내가 낚시를 해야 될 이제 이런 포인트를 형성하고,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아침에 내려봤을 때 이쪽 좌측은 수심이 낮고 이쪽은 수심이 깊어가지고 수심 깊은 쪽으로 낚시를 시작했거든요. 뭐 조류 상황이 많이 안 좋아서 조금 힘들었지만, 그리고 수심 체크 등 이런 가장 기초적인 기본만 체크한다면 감성돔 낚시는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반복이죠, 반복. 어렵기는 어렵다 하면 또 어렵고, 쉽다고 하면 또 쉽고, 뭐 고기 있다고 생각하고 낚시를 해야 됩니다. 고기 없네 이라면 고기 없는 거고, 고기 있네 하면 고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기 있다고 생각하고 낚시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복수전 들어왔는데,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지금 저번 주에 여기 다대포권에 나와가지고 작은 놈 두 마리 잡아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예, 오늘 복수전, 월요일 복수전 나왔습니다. 마침 오늘만 날씨가 좋고, 내일부터 또 기상이 안 좋아져서 급하게 짬낚입니다. 짬낚. 이제 해 뜰 때 여기 도착해 가지고 채비 끝내고 오프닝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들섬. 저번에는 요 뒤쪽에 딴돌이라는 데 내렸고, 여기 바람이 오늘 없어 가지고 동쪽 편으로 내렸어요. 눈뽕 자리고. 근데 수심이 꽤 잘 나오네요. 14m, 15m. 감성돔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오늘 한물이라서 물은 그렇게 세게 가지 않아요. 하지만 포인트 여건은 정말 좋습니다. 바람은 조금 있네요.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깊어서 그냥 바로 2호찌 잡았습니다. 원줄은 네오플릭션 2.5호, 목줄은 토레이 바늘로 2호, 바늘 위에 지원 봉돌 하나 물렸습니다. 미끼는 처음 크릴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어가 많기 때문에 크릴을 안 샀습니다. 밑밥 크릴이 좋아가지고 거기서 조금 떼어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가 뜨네. 캐스팅, 첫 캐스팅입니다. 조류가 조금 우에서 좌로 조금씩 흘러갑니다. 수심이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재밌겠네요. 오늘 복수를 성공해야 됩니다. 아, 무슨 짬바리 두 마리 잡고 이렇게. 나중에 한번 지대를 한번 보여드리겠는데, 완전 추자도 같은 느낌? 선글라스 끼고 하겠습니다. 선글라스 끼고. 보자. 선글라스가 여기 있네. 지금 들물 상황, 들물 상황. 보통 낚시 포인트에 내리면 선장님이 수심이 어느 정도 된다 대충 이야기해 주는데, 그것보다 자기가 직접 한번 찍어 보세요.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맨날 내렸던 자리 같은 경우는 자기가 포인트를 다 알고 있지만, 그거 아니고는 거의 다 뭐 생소한 자리에 내려가지고 낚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제가 낚시해야 될 범위에 뭐가 있고 수심이 어느 정도 되고 이런 걸 한번 체크를 하고 낚시를 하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너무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걸 잘 안 해요, 사람들이 보면. 선장님이 가르쳐 준 거는 참고만 할 뿐이지, 가장 기본적인 건 자기가 해야 됩니다. 물었다. 아, 전갱인갑다. 여기도 전갱이가 있는가 봅니다. 자리는 완전 열강 자리인데 높이가 있어 가지고 낚시를 할 만합니다. 찌가 잘 보입니다. 조황이 꾸준한 모자섬, 솔섬 이쪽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자, 갔다. 와, 전갱인갑다. 생각보다는 낚시가 쉽지가 않네요. 물색이 조금 맑아진 것도 있고, 그래도 낚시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 포인트는 비교적 수심이 깊습니다. 여기가 한 10, 찍어봤을 때 14, 15m, 발 앞에는 조금 더 낮은 한 13m, 오른쪽으로 조금 이렇게 발 앞으로 턱발이가 있고요. 좌측으로 갈수록 수심이 조금 낮아지고, 고기만 들어오면 좀 괜찮은 포인트 같아요.
와, 물고 있네. 이게 뭔 일이고. 이게 뭔 일이고. 와, 한 마리 왔다. 참말로. 오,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아, 벗겨질 뻔했다. 내 이상하다 했다. 아, 벗겨질 뻔했다. 아, 참말로 진짜. 아, 참 진짜 돌겠네. 아, 이 어려운 시기에 한 마리 받았는데 이게 뭔가요? 정확하게 바뀌었다 생각했는데 바다가 복수를 해라고 내어주어도 못 먹네요. 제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다시. 아, 또 떴다. 뭐야, 잡은가? 아, 고기가 왜 빠졌을까? 선장님, 2시에 철수지요. 여기 아들섬 높은 자리에 좀 철수 좀 시켜주세요. 2시에. 네.
이건 제가 사용하는 원줄과 목줄입니다. 2호 목줄 오늘 다 썼고요. 오늘은 얼굴은 수면까지만 봤습니다. 수면까지만. <laughs> 제 의도와 상관없이 고기가 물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소망만 조금 봤죠. 고기를 뜰채로 담지 못해가지고 조금 아쉽긴 아쉬운데, 그래도 이렇게 반나절 나와가지고 갯바위에 서서 이렇게 낚시하는 것 자체가 재미인 것 같아요. 또 기상이 안 좋아진다고 하니까 한 며칠 또 쉬었다가 또 갯바위 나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낚시한 자리는 청소 다 하고 이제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오후 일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